저는 친구 생일이라서 케이크 주문한 거 픽업했고요. 오늘 쪼리 신고 나왔어요. 쪼리 편한데요? 엄청 편한데 제 발볼이 넓어서 살짝 불편하긴 해요. 살짝. 도도한면을 가고 있습니다. 제발 웨이팅 없었으면 좋겠어요. 11시 30분 오픈인데 이게 줄서는 식당 방송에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줄이 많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빨리 가봅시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도한면 웨이팅 성공했어요. 아니 앞에 7팀이 있어서 웨이팅 걸어놓고 지금 소금빵 사러 가려고 합니다. 여기도 되게 인기 있는 집인데 한번 빨리 가보려고요. 걸어서 3분 거리에 있어요. 자연도 소금빵으로 갑니다.
1000번에 고음철 수집을 했대.
오.
찍어줄까? 영상? 너 먹는 거? 너무 겉에 바삭? 나도. 아, 진짜? 이게 식으면 바삭해지는 건가?
야, 근데 이거 버터가 미쳤네.
응.
근데
이게 식으면 바삭해지는 거 아니야?
바삭해질 것 같진 않아.
아, 진짜?
응.
아, 아쉬운데? 겉은 바삭하면 촉촉촉촉 해야 되거든. 맛있죠?
응.
아, 맛있게. 소금빵은 원래 맛있어.
음.
아, 이거 식었을 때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 갓 나온 거는 그렇게 좋지 않아. 안 돼.
나는 겉에가 바삭한 걸 원했는데.
맞아.
역시 러쉬.
러시아?
응.
나 저런 거 잘할 수 있는데.
나 못해.
아, 나 개집 잘할 수 있어. 반응 진짜 잘 줄 수 있어.
메롱.
종지를 앞접시처럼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네.
하나 카스테라, 하나 그래놀라 소스셔서 기호에 맞게 섞어 드시면 되세요.
네.
와, 카스테라?
너무 맛있는데?
진짜 맛있어.
야, 생각했던 맛이 전혀 아니야.
너무 맛있어. 맛있지?
응. 내가 방금
아, 잠깐만, 투가 개지. 손석구.
어. 쓰리가
야, 이거 넣으니까 무슨 <clears throat> 디저트 먹는 것 같다.
진짜? 맞아.
근데 면이 진짜 맛있다.
어, 면이 미쳤어. 응? 먹어봐, 한번.
미나리 맛이야?
아니? 미나리랑 달라. 이게 진짜 뭔가
뭐가 제일 맛있어? 하나, 둘, 셋 하면 골라.
하나, 둘, 셋. 어? 야, 바꿔, 바꿔. 너도 이거야?
속이 좀 의외다.
얘는 꼴찌네, 그러면.
응.
괜찮아.
야, 맛있어. 면 자체가 맛있어. 어머, 아니야, 미안, 미안.
아, 갈치다. 아, 아닌가?
갈치인 것 같아.
갈치 같아.
맞아.
되게 자기랑 닮. 야, 너 오늘 헤어스타일이랑 잘 어울려.
아, 책상 위에서? 아, 이렇게 굴리는 거구나. 귀엽다.
불편이 어떻게 안 하려고?
살짝 주는데 이번에 안 줬어. 알바를 시작했고 그랬더니 그때 마지막 생일이 네가 원하는 걸 골라라. 안 줬는데 갑자기 향수를 사고 싶으시다네?
카페 왔습니다. 얼그레이 티?
나.
진짜 귀엽네.
어떻게 해줄까?
진짜 생명력.
제천.
아니, 나 젖을까봐 그랬는데.
안 되겠다.
살 것 같아. 커피 맛있다, 근데.
아, 맛있어?
어, 마셔볼래?
나 먹어. 콩콩 얼었어, 밑에가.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데 나는 가격도? 이거 예쁘다. 비가 많이 옵니다. 그래도 커피 마셨더니 좀 힘이 좀 나요. 파이팅! 센느 왔습니다. 2층에 들어가. 센느에 왔습니다. 와, 이거 진짜 미쳤다.
아니 이거 하니까 잘 나오지 않을까?
아니 바스크 두께가 진짜 대박이야.
이런 커피 좋아해? 또 마셔봐.
카카오니스를 강하게 로스팅. 귀엽다.
또간집에 왔습니다.
그거 너무 사본 거 아니야?
뭐라고 이것저것 써있네?
어. 아, 당장 화장실
이렇게.
이거 개불.
개불, 전복, 멍게.
멍게. 회무침. 이거 먹겠다. 아, 회?
야, 싱싱한 건 먹어야 돼.
물회.
못 먹어도.
감사합니다.
조개는 바로 다 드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채반 있는데 채반 이따가 빼드리면 야채랑 같이 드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 누가 좀 올려봐.
진짜 푸짐하다.
잘. 말해? 하면서 또 루팅 망가지는
아, 귀여워. 아, 귀엽다. 빨리 부를까? 아, 이거 말풀 보여줘야 돼.
그래. 야, 고은이 앞으로 좀.
건아 생일 축하해.
와, 진짜 센스 대박이다. 그니까.
오, 서비스 대박.
아니, 요즘은 이렇게 찍는다고. 어떻게? 올려, 올려, 올려.
올려?
아, 그래? 아, 진짜. 이게 MZ야.
아, 이렇게 드는 거야?
야, 일단 빨리. 아, 이렇게 야, 언제 찍는 게. 야, 바로, 야, 바로 먹으래, 이거 빨리.
우와! 우와, 봐봐, 보여줘. 아, 우와. 짠.
와, 너 빨간색 펜 가져오지 않았어? 어. 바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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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비. 아, 이거 해줘.
다 먹었다. 잘 먹었습니다.
뜬뜬뜬뜬.
안녕. 이제 집에 가야지.